십자가로 가까이 나를 이끄시고 거기 흘린 보혈로 정케 하옵소서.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넌 후 영원한 시건네. 팔분음표 세 개에 묶어서 십자가로 가까이 이런 느낌이죠. 이것을 십자가 이렇게 쪼개는 게 아니다는 거죠. 해봅니다. 둘, 둘, 셋. 십자가로 가까이. 자, 지금 개인을 지적하는 것은 아니고 자꾸 그 소리가 들리기 때문에 얘기하는 겁니다. 그 입안에서 소리가 울려지면, 그러니까 구강공명만 되면 어, 사람 이 있죠. 이. 이가 울리는 소리가 나요. 그것을 치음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시 이, 으 하는 소리가 조금 들린다 하는 거예요. 그건 이 입만 가지고 해서 그래요. 이 비강, 이 위쪽을 어, 사용하지 않으면 소리는 계속 여기 있거든요. 느낌만 위로 할 거죠. 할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 공간까지 올라와야 되는데 올라오지 못하고 여기서 하면서 위만 쳐다보는 거죠. 느낌만 가지고 있는 거죠. 실질적으로 십자가로 가, 가까이 이 비교되죠?
네.
그러니까 이리로 올라와야 되는데 올라오지 못하는 소리가 어, 들려요. 이제 그런 경우가 어, 지금 이제 뭐 개인적으로 성악 공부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제일 많이 유학을 하는 나라가 이탈리아하고 독일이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또 그 미국이 있었고, 그런데 지금은 이제 뭐 러시아도 가기도 하고 프랑스도 가기도 하고 영국도 가기도 하고 막 그 세계 이렇게 가기도 하죠. 그러나 어쨌든 대세가 서유럽으로 얘기를 한다면 이탈리아하고 독일이에요. 이탈리아보다 독일에 가는 학생들은 독일이 이탈리아보다도 잘 살아요. 사회보장제도가 있어요. 이탈리아는 외국인들한테 보장해주지 않아요. 독일은 그 유학생들이 결혼해서 아이 낳잖아요. 그런 국가의 유학생한테도 양육비 줘요. 그게 독일이에요. 그래서 독일에 사는 그 학생들이 공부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렇죠. 성악을 제외한, 성악을 제외한 다른 공부는 어, 괜찮아요. 그런데 성악은 독일에 가서 공부한 사람들이 좋지 않아요. 좋지 않다는 의미는 뭐냐면 독일 언어는 우리나라 언어와 비슷하게 구강을 써요. 구강을 씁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무성음이 많아요. 독일 언어는 성대를 울리지 않는 무성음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히, 흐, 트, 스 이런 소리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탈리아, 소위 라틴 언어는 그런 소리 없어요. 그렇게 바람 빠지는 소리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탈리아는 H 발음을 하지 않아요. H 발음이라는 게 없어요. H는 우리로 하면 히읗이잖아요. 그러니까 라틴어에서 파생된 이탈리아라든지 프랑스라든지 스페인이라든지 이 스페인, 스페인, Español 이들이 남미를 갖다가 아메리칸 대륙을 했기 때문에 지금도 남미 쪽에는 Español 언어를 쓰고 있잖아요. 그, 그 언어들은 밝아요. 그래서 H 발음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할렐루야가 아니고 알렐루야예요. 그들은 알렐루야입니다. 우리 hello hello 하죠. 걔네들은 알로 한다고요. 그런 것처럼 제가 이탈리아 가서 처음에 무슨 말을 얘네들이 하는지 난 못 알아들었던 거 있어요. 야, 너희 나라 윤다이 말이야, 윤다이. 윤다이. 현대가 윤다이입니다. 프랑스 언어도 H 발음을 하지 않습니다. 라틴어에서 파생돼서. 근데 독일 언어는 H 발음을 해요. 단어 맨 앞에 오면은 합니다. 그러니까 할렐루야 하죠. 막 할트, 할 이게 해가지고 이 이런 소리를 내기도 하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구강 있는 데에 공명을 굉장히 많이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트적인 거죠. 깊이, 음악을 깊이 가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언어 자체가 여기 있으니까 이쪽을 쓸 수 있는 그 언어, 그 공부를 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학에, 음악대학에 또 예술고등학교에 처음에 가르쳐주는 게 다 이탈리아 노래예요. 이탈리아 언어는 밝으니까요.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그 언어에 익숙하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학년이 높아지면서 이 독일 노래를 가르쳐요. 독일 노래를 가르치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앞에서도 얘기했었던 음악적인 깊이가 있으니까 그 감정 처리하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음을 공부하기 위해서입니다. 자음. 우리나라 사람들이 자음이 안 들려요. 자음이 안 들립니다. 그러니까 십자가로 가까이 하면은 시 하고 이 시 발음이 시 하고 바람 새는 이, 그래야지 십자가로 들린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이 소리가 아니고 십자가로 그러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주여 하더라도 지읒 발음 주가 나와야 되는데 우여 그러면 우여 우여로 들린다는 거죠. 그래서 자음을 공부하기 위해서 또 독일 이 무성음을 하기 위해서 공부해요. 그러니까 발음이라든지 이런 거 공부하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어, 발성적인 어떤 기량을 가지고 얘기하는 것은 음, 우리나라 사람한테 적용을 해서 얘기한다면 밝은 언어를 배워야 된다. 그러니까 소리를 내는 것을 공부해야 된다. 해봅니다. 시작. 십자가로 가까이 나를 이끄시고 거기 흘린 보혈로 정케 하옵소서. 잘했어요. 그건 정확한 음정의 소리를 잘했어요. 그런데 제가 하나 더 얘기했죠. 공간을 달리 쓰라고요. 공간을 달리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공간을 계속 높여놔야 된다는 거죠. 정케 하옵소서 하는 거하고 정케 하옵소서 똑같은 자리에 있잖아요. 정케 하옵소서 이동해야 됩니다. 십자가 십자가 시작. 십자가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넌 후 영원한 시간에 백사십사 장 찾아봅니다. 백사십사 장. 가사만 다르고 똑같은 곡 제가 해봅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예수 나를 위하여. 좀 그 다음 그 다음을 만들어 보세요. 시작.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만 가지고 얘기하자고요. 그럼 얘는 팔분음표 두 개죠.
네.
팔분의 육 박자니까 팔분의 삼에 두 개예요. 그러면 아주 슬로베니아처럼 노래하면 예수 나를 위하 이렇죠.
네.
그런데 예수 나를 위 이러고 있다는 거죠. 예수 나 죄인 받으소서.